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가 한국사를 공부하며 역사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손을 발견하는 은혜를 얻게 하옵소서. 한국사 시험은 짧은 시간 동안 보게 되지만 모든 수험생이 응시해야 하는 필수 과목인 만큼 더욱 꼼꼼하게 준비하여 긴장하지 않고 시험을 치르게 하옵소서. 한국의 방대한 역사를 모두 보는 것이 어렵기도 하지만 핵심 내용을 잘 정리하며 역사의 흐름을 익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역사 속에 일어난 사건들과 시간, 인물의 이름 등을 외울 때 암기력을 주셔서 정확하게 암기하여 문제를 풀 때 헷갈리지 않게 하옵소서. 문제가 적은 만큼 시험 시간을 잘 분배하여 모든 문제를 다 푼 후에 충분히 검토하고 확인하게 하시고 실수한 것을 찾아내고 오답을 발견하여 마지막까지 시험을 잘 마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한국사를 공부하며 바른 역사관과 국가관을 확립하여 나라의 미래를 고민하고 연구하며 공의와 정의를 이 나라에 확립해가기에 앞장서는 미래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자녀를 통해 우리나라가 점점 더 성숙한 민주사회로 선진국으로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